구원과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 어, 그 생명이 감격스럽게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제가 이런 질문을 우리 자신들에게 던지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가? 여러분 예수님 잘 믿고 있었어요? 우리는 자꾸 종교적인 질문으로 받고 종교적으로 답변을 해요. 내가 예수님을 알고 교회를 출석하고 있고 내가 교회에서 적당하게 어떤 일을 하면 나는 예수님 잘 믿고 있다고 여깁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걸어오셨는가를 보시고 예수님은 왜 오셨는가를 보시면서 이 질문을 달리 봐야 돼요. 달리 봐야 돼요. 정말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 신앙생활의 핵심은 생명입니다. 종교적 활동이 아니에요. 종교적 활동이 아니라고요. 내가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종교적 활동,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생명이에요. 다시 말해서 신앙생활, 무엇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가? 나도 살고 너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가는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내가 지금 그가 목사든 전도사든 그가 누구든 권사든 장로든 누구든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데 내 옆에 있는 영혼에 대한 생명의 관심이 조금 더 없다면 단언하건대 신앙생활 무지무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신앙생활 아닐 겁니다. 본인은 신앙생활이라 여기겠지만 주님은 신앙생활이라 여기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이 믿음의 길을 주신 것은 그 길이 아니거든요. 그 길이 아니거든요. 이 땅에서 돈 좀 잘 벌고 이 땅에서 좀 넉넉하게 살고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를 기도하라 부른 것도 아니고 이 길 걸어오라고 예수님 그것 때문에 십자가 지신 것이 아니거든요. 십자가로 우습게 만들지 마십시오. 예수님 십자가가 내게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두렵고 떨림으로 잘 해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길 걸어가는 데는 위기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 이 십자가를 알고도 이 길이 어려운가? 여기는 고난을 거쳐야 돼요. 고난이 어려운 거잖아요. 고난은 세상에서는 이렇게 고난을 해석합니다. 고난은 패배고, 사업으로 인한 고난은 패배고, 질병으로 인한 고난도 패배고, 고난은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 어떤 문제가 있어서 온 거야.
그래서 고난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거짓말을 해서라도 술수를 써서라도 고난은 피해야 되는 거야. 할 수만 있다면 불법을 해서라도 고난 겪지 마. 그런데 놀라운 것은 믿음 생활을 잘하는 데 있어서는 이 고난을 지나가야 돼요. 고난을 지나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면 믿음 생활은 믿음 생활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우리에게 그대로 표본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어요? 십자가예요. 이제 예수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십자가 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어, 일 절에 보면 그것이 구원의 길이고 그것이 진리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믿기가 어렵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믿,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구원은 그것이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 성공이고 번영이고. 예. 이 절을 보세요. 여기 십자가 지시는 예수님 모습이 나옵니다. 하반절만 보세요. 거기 중요한 단어만 다 보세요. 연한 순, 연하다는 것은 힘이 없다는 뜻이에요. 예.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여러분, 옥토에서 나온 뿌리가 땅을 깊이 박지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는 제대로 내리지도 못하고 꾸불꾸불하다는 거예요. 또 그 다음 보세요. 그 모양도 없죠. 풍채도 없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요. 예. 내 배우자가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는데도 내 배우자가 되시겠어요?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주님의 모습이 그와 같은 거예요. 예. 내 구원을 위해서. 내 구원을 위해서. 삼 절을 보세요. 주님께서 어, 어떤 사역을 하셨나 보세요. 나의 구원을 위해서, 내 생명을 위해서. 주님은 내 생명에 관심이 있으셨는데 나를 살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삼 절의 사역을 하셨어요. 네 가지 사역이 나옵니다. 첫 번째, 멸시받으셨어요. 나 사역, 나를 살리기 위해서 말씀만 전하신 것이 아니고요. 잘 들으셔야 돼요. 멸시받으셨어요. 우리 가운데 멸시받는 거 다 싫어하잖아요. 특히 남자들 멸시받는 거 싫어하잖아요. 두 번째, 버림받으셨어요. 여자들 버림받는 게 너무너무 두렵잖아요. 사랑 잃어버릴까 봐 몸부림치잖아요. 버림, 예수님은 버림받으셨어요. 세 번째, 간고. 간고를 많이 겪었다 그랬어요. 간고라는 것은 고통인데 어떤 고통인가? 정신적, 육체적 고통이에요.
특히 정신적 고통이에요. 정신적 고통. 그러니 너무너무 정신적 고통 때문에 힘든 거예요. 네 번째, 질고, 육체적 고통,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에요. 이것이 예수님 사역이었어요. 내 생명 때문에, 내 생명 때문에 하늘의 능력을 쓰신 것이 아니라 내 생명 때문에 예수님은 멸시받으셨고 버림받으셨고 정신적 고통을 겪으셨고 질, 육체적 고통을 겪으셨어요. 더구나 더 마음 아픈 것은 이런 예수님을 두고 사람들은 무엇이라 평가하는가를 보세요. 사 절 하반절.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자기 죄 때문에 하나님께 고난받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를 살리기 위해서 그 생명 때문에, 그의 생명 때문에 주님은 이런 매력적이지도 않은 길을 걷고 아름다워 보이지도 않은 길을 가면서 이런 사 대 사역을 하면 하는데도 사람들은 징벌을 받은 거야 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길이 어려운 이유예요. 그런데 새벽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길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구원이 없다고요. 예수님 이 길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이제 보세요. 왜 그런가? 오 절을 보세요. 예수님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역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기 구원이라는 단어가 다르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구원, 내가 생명이 사는 것이 다르게 어떻게 표현되어져 있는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예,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있죠. 이것이 구원이에요. 이것이 생명의 자리예요. 생명. 그 다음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예, 예수님 고난당하시고 예수님 십자가 지심으로, 예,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문자적으로는 내가 질병에서 고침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더 본질적인 의미는 사탄으로부터 죄, 그 모든 사망 권세로부터 내가 자유하고 고침, 건짐을 받았다는 거예요. 구원을 뜻하는 거예요. 구원. 이것이 십자가, 예수님께서 매력적이지 않아 보이는 그곳, 사람들은 전혀 원하지 않는 그 낮아지는 자리, 그리고 그, 어, 멸시를 받고 또 버림받고 정신적 고통, 육체적 고통을 겪으면서 사람들로부터 도리어 오해받으면서 하셨던 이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이 길을 걸어가셨나요? 아니에요. 생명은 십자가를 제외하고는 생명에 이를 길이 없어요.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번영이 결코 생명의 길이 아니에요.
많은 실력을 가지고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절대 생명의 길이 아니에요. 왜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이렇게 무서워하고 내 삶에 어려워지고 어려워지는 걸 수치스럽게 여기냐는 거예요. 언제부터 우리가 잘 되는 것만이 복음이었어요? 왜 이렇게 됐어요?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을 보면 십자가를 다 집어 던졌어요. 다 잘 되기만을 구하고 있어요. 그 누구도 예수님이 겪으셨던 아름답지 않는, 아무도 가기를 원하지 않는 그것 다 원하지 않아요. 다 잘 되기만을 바래요. 내 자식 다 잘 되기만을 바래요. 정말 내 자식이 주님 앞에 서기를 위해서 내 자식이 망하라고 아무도 기도 안 하는 거예요. 나 자식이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생명 없어요. 분명히 말하는데 생명 없어요. 생명 없어요. 생명을 위해서라면 망하기도 해야 돼요. 생명을 위해서라면 죄송하지만 다리 하나를 찍어서라도 생명에 이르러야지 그것이 복이에요. 이게 십자가거든요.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가시면서 십자가 자리에서 이렇게 하셨어요. 칠 절을 보세요. 칠 절을 보시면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복된 생명의 역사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얼마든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도 어떻게 하셨는가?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하셨죠. 예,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데, 저들 살리려고 하는데, 그런데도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데 주님은 입을 열지 아니하셨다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입을 열지 않았다는 사실을 잘 가슴에 새기십시오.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더라고요. 내가 어떤 오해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이거 다 설명하고 다니는 거예요. 다 이, 이거, 이, 이 문제 다 변명하고 이해하고 풀고. 십자가의 길은 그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길은 사람하고 만나서 그것을 풀어가는 관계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사람에겐 입을 닫고 하나님께 입을 여는 길이에요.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어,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적용의 말씀으로 십 절을 딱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십자가의 길만이 생명의 길인데, 근데 여긴 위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 고난이거든요. 아름답지 않아 보이는 길을 가야 되거든요. 오해받는 길도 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버림받을 줄도 알아야 되고 핍박도 때론 있기도 한데, 그래서 이게 위기예요. 그래서 십 절을 가슴에 오늘 딱 적용으로 한 말씀만 기억해 주십시오. 이 성, 성금요일 날 주님께서 지난날 내 죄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 지셨다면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야 되는 삶의 말씀이에요. 십 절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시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이 성금요일 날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특별히 이 성금요일 날 저녁에 어, 나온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어, 새벽에도 나오셨기에 피곤하실 수 있는데도 나오셨지요. 잘 나오셨어요. 만약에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안 나왔으면 그냥 텔레비전만 보면서 텔레비전을 섬기는 것밖에 더 했겠어요. 예, 잘 나오셨어요. 말씀 앞에 자꾸 나 자신을 세우시기를 바래요. 여기에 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보이나요? 하나님의 뜻이 보이나요? 마음이 여호와께서 원하사 그랬죠. 이 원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열망이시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세요? 오늘 이 밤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원하세요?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지난날에는 예수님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셨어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에요. 그래서 질고를 당하게 하셨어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원하세요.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구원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세요. 예. 누군가가 상함을 받고 누군가가 질고를 지는 거예요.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아내가 질고를 겪는 거예요. 자녀의 구원을 위해서 어머니가 질고를 겪는 거예요. 예. 이것을 하나님은 원하세요. 이것을 원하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사람은 나로 인하여 너가 생명에 이루고 있는지 이 관계를 보셔야 돼요. 잊지 마세요. 일로서 보지 말고요. 나로 인해, 이 부족한 나를 인해서 저가 지금 생명에 이루고 있는지를 꼭 보세요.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이런, 이런 눈이 없고 이런 마음이 없다면 나는 믿음 생활 정말 정말 잘못하는 거예요. 헛되고 헛된 종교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헛되고 헛된, 헛되고 헛된 것을. 영혼을 봐야죠. 살아나야 되지 않겠어요? 내일이면 가슴을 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런 것이라면 교회는 상함을 받는 자리, 질고를 당하는 자리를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고백이 나와야 돼요. 여기 십 절 그 다음 보세요. 여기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요거예요. 요 자리는 우리의 자리예요. 자, 전반부 앞까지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에 누군가가 참여하기도 하고 참여하지 않기도 해요. 하나님이 그냥 아브라함만 불렀을까요? 수많은 사람을 불렀지만 그 누구도 아브라함의 길을 가지 않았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순종하며 나왔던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지금도 동일하게 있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에 순종하고 참여하지 않아요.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자리해야 되는 자리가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지난날 주님께서 하셨던 그 자리인데, 이것이 무슨 말인가? 어, 속건제물로 드린다라는 것은 너무 어렵게 여기지 마세요. 어, 지금 레위기 오 장으로 가서 속건제사가 어떤 것인지를 지금 볼 그런 이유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속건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죄를 다루는 거예요. 죄를. 그런데 무엇을 다루는가? 속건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생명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이 길을 가야 되는데 그 길에 내가 나를 제물로 드리고 내가 나, 나를 드리겠다는 거예요. 제물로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길은 어, 아름답지 않는 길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이렇게 안 가요. 세상에서는 기도를 해도 높아지는 기도를 해요. 잘 사는 기도를 해요. 힘 있는 걸 두고 기도해요. 근데 이것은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다고요. 심지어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도 싫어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속건제물이에요. 또 이 속건제물이 뜻하는 바는 무엇인가니 내가 고난을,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정신적 고통을 겪기도 하고 육체적 고통을 겪는 그 자리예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인 생명을 위해서 내가 버림받기도 하고 내가 멸시받기도 하고 정신적 고통, 육체적 고통, 그 길을, 그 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바꾸면 구원의 삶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구원의 삶을 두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내 믿음의 자리. 여러분, 어, 육체의 생명도 그냥 태어나지 않아요. 어, 저는 제가 분만실에 두 번이나 들어갔어요. 제가 그래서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생생하게 영화를, 사진을 찍은 듯이 저는 제 뇌리에 정확하게 있어요. 정확하게 있어요. 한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라도 얼마나 산고를 겪어야 되는지 몰라요. 산고를 겪는데 영원히 구원을 되기 위해서 영원히 태어나는 데 있어서 산고를 안 겪으려고 그래요. 오늘날 성도들이 그냥 나오면 되는 줄로 생각하고 있고 잘 되기만을 기도하면 되는 줄로 알고 있어요. 믿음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해서 잘못 믿는 거예요. 잘못 믿는 거예요. 내 자녀 지금 기도해서 좋은 대학 갔어요. 좋은 직장 다녔어요. 이렇게 잘 살아요. 근데 자녀에게 믿음이 없어요. 회개해야지요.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생각해요. 나중에 오겠지. 주님은 내일은 오시는데. 어? 정말 믿음이 좋은 건지 자녀의 영혼을 관심이 없는 사람인지. 주님께서 오늘 밤에 오신다면 여러분은 구원의 확신이 있나요? 주님께서 오늘 이 밤에 오신다면 여러분은 제가 다시 물어요. 천국에 갈 확신이 있나요? 또 질문할게요. 여러분 아마 답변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늘 밤에 주님께서 오신다면 여러분의 자녀는 구원에 이를 확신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자녀, 그렇게 오만 가지를 두고 기도했는데 여러분의 자녀는 오늘 밤에 주님께서 오신다면 천국 갈 확신이 있어 보이나요? 지금까지 여러분 어떻게 신앙생활 했어요? 잘못했죠. 어떻게 기도했나요?
산고를 겪어야 생명이 태어나듯 영혼의 영적 생명도 영적 산고가 있어요. 이것을 십자가라 부르는 거예요. 십자가가 회복되어져야 돼요. 십자가가 회복되어져야 돼요. 고난 겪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아름답지 않다고 여기는 길을 수치스럽게 여긴다면 생명은 없는 거예요. 수치스럽더라도 생명이 된다면 그 길 가야 되지 않나요? 어머니는 아프고 수치스러워도 생명 때문에 그 길 들어가잖아요. 생명 때문에. 오늘 교회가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아파도 힘들어도 생명이라면 그 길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약속을 이걸로 해주셨어요. 십 절 하반절을 보세요. 십 절 하반절. 그가 씨를 보게 되며, 할렐루야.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씨라고 되어져 있죠. 이것이 자녀의 자리예요. 자녀의 자리인데 자녀의 생명의 자리예요. 자녀가 살게 되는 자리인데 이 자녀가 살게 되는 자리에는 영적 산고가 있었기 때문에 되는 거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제발 자녀 잘 되기만을 세상 종교에도 하는 그 기도를 그냥 그런 식으로만 하지 마세요. 모든 기도는 해도 좋아요. 그러나 우선적인 것이 있는 거예요. 우선적인 것. 그 다음 십 절 끝에를 보세요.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속건제물로 내가 영적 산고를 겪기로 내가 작정하고 들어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모든 뜻을 성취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십일 절을 보세요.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을, 있게 될 겁니다. 그가 자기 영혼을 수고한 것, 이게 뭘까요? 영적 산고. 그가 자기 영혼, 내가 낮아질 때도 사람들은 패배라고 할 때도 내가 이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믿음 안에서 걸어갔을 때 마지막에 만족하게 여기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의 승리예요. 이것이 믿음의 승리. 이것이 교회가 가져야 되는 간증이라고 해요. 간증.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 더 보세요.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할렐루야. 거기다가 또 표시해 두세요. 이것이 많은 구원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영적 산고를 겪어야 돼요. 그때 많은 사람이 돌아오게 되어져요. 많은 사람. 번영이 복음이 아니에요. 십자가가 복음이에요. 잊지 마세요. 영적 산고가 복음이라고요. 다른 말로 말하면 고난이 복음이라고요. 잘 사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그건 다 덤으로 두라고 제가 그랬지요. 내일이면 이 땅을 떠나야 되는데 그건 다 덤으로 두세요. 내가 낮아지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영적 산고가 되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는 이 모든 길이 영적 산고가 되어져야 돼요.
제가 비통할 때가 참 많은데 얼마나 목사들이 성도들을 잘못 가르쳤는지 성도들이 백화점 쇼핑하듯이 교회를 결정해요. 통탄할 노릇이에요. 한국교회 이렇게 병들었어요. 통탄할 노릇이에요. 백화점 쇼핑하듯이 그냥 교회를 결정하고 주판을 튕겨서 좀 유익한 길을 두고 그냥 걸어가고 어디에도 무엇이 없는 거 아니, 영적 산고가 없어요. 영적 산고가 없어요. 영적 산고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십자가가. 이게 없으면 생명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이 길 가셨어요. 우리 생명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금요일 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지요. 교회가 회복해야 될 능력이 영적 산고예요. 자원하여 속건 제물이 되어지는 거예요. 남들은 아름답지 않는 길, 남들은 피하는 그 길일지라도, 때로는 버림받는 길, 때로는 부끄러운 길, 멸시받는 길일지라도, 그 자리가 고통일지라도 저를 살리고 그를 살리기 위하는 그 한 심령 가지고, 심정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귀한 역사가 있게 되는 참사랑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오늘.